청소년 통일공감 대토론회에 이어 이천이십일 청소년 통일공감 탐구대회가 청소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통일부가 후원하고 민족화해협력 범국민협의회 민화협이 주최하는 이천이십일 청소년 통일공감 탐구대회는 평화와 통일에 대한 각자의 흥미와 능력에 맞는 주제를 선택해 스스로 탐구해보고 탐구한 내용을 정리하고 발표하는 기회로 평화 통일의식을 함양해 나가는 대회입니다. 본 대회는 통일 미래세대의 여러분들의 무한한 상상력과 탐구정신으로 시대가 원하는 소통과 평화의 인재로 성장해 나갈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자, 이천이십일 청소년 통일공감 탐구대회 궁금하시죠? 이천이십일 청소년 통일공감 탐구대회는 예선, 본선, 결선으로 진행됩니다. 예선은 탐구 보고서로, 본선과 결선은 온라인 화상에서 프리젠테이션 형식으로 진행됩니다. 본선 대회는 팔월 이십팔일 토요일, 결선 대회는 팔월 이십구일 일요일에 온라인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가 대상은 초등학교 사, 오, 육 학년과 중학생이며 홈스쿨링 학생들도 참여 가능합니다. 참가 형태는 일 인 일 팀 또는 이 인 일 팀으로 개인 또는 팀을 구성해 참가할 수 있습니다. 시상은 통일부 장관상, 민화협 상임의장상, 서울시 교육감상, 경기도 교육감상이 수여됩니다. 총 수상은 열여섯 팀 최대 서른두 명이, 시상금은 총 이백팔십만 원의 문화상품권을 초등부, 중등부 부문별로 수여합니다. 신청은 칠월 삼십일까지 자유주제로 탐구한 보고서를 신청서 웹 링크로 제출하면 됩니다. 참가 신청은 대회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서와 탐구 보고서 양식을 다운받아 작성 후 신청 웹 링크로 파일을 제출함으로써 예선이 진행됩니다. 예선을 통과한 학생에 한해 본선과 결선에서는 온라인 화상 탐구 발표로 진행하게 됩니다. 자세한 대회 참가 방법과 문의는 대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탐구대회가 다소 어렵고 생소하게 느껴지시나요? 본선대회 참가팀 전원에게 참가용 온라인 화상 키트가 선물로 제공됩니다. 그리고 온라인 화상 오리엔테이션도 있으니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발표도 거뜬히 잘할 수 있어요. 코로나십구에도 청소년 여러분의 통일공감 탐구의 도전은 멈추지 않습니다. 통일공감 주역이 되는 청소년 여러분, 다 같이 파이팅!